안녕하십니까. 향기나는 로또체리 인사 올립니다. 자, 한 주 또 시작입니다. 팔월 자, 넷째 주 달려봅시다. 자, 이 주차부터 삼 주차까지 영순위 번호가 돌아가면서 잘 나오죠. 앞으로도 동행해서 어떻게 바꾸지 않는 이상 그 번호들은 계속 돌, 돌아가면서 나옵니다. 그게 오래전부터 해왔어요. 그래서 제가 강조한 겁니다. 아셨죠? 자, 일단 그 일 타부터 사 타 용지 조금 분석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몇 마디만 당부를 드리겠습니다. 자, 멤버십에 새로 가입하신 님들, 회원님들 감사합니다. 그리고 자, 꽃님 회원님들, 멤버십 최근에 가입한 꽃님 회원님들, 자, 제 거 영상 더보기 클릭하시면 제가 핸드폰으로 올려놓겠습니다. 그래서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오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제가 자료를 하나도 더 빨리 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니까. 아셨죠? 회원님들 조금이라도 도움드리고자 하는 거니까 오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나름대로 지금 시간이 있어서 미리 다음 달 삼 호기 자료도 정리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라도 더 올려드리려고 하니까 멤버십 꽃님 회원님들로 결제하신 회원님들께서는 더보기 클릭하셔서 닉네임 말씀해 주시면은 닉네임과 똑같게 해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료를 제가 하나라도 더 빨리 올려드리고자 하는 취지이니까 어, 망설이지 마시고 그냥 잠수하셔서 상관없습니다. 그냥 와서 자료를 보시란 얘기입니다. 떠들고 수다하는 게 아니고 공부하는 그 곳이니까 자료 하나도 더 도움드리고자 올리려고 하니 올려 오시기 바랍니다. 아셨죠? 그리고 제가 오늘 아침에 중앙점 일 타부터 사 타 용지를 구매해 와서 그 나름대로 용지를 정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자, 멤버십에 계신 꽃님 회원님들, 그 카톡방에 계신 회원님들에게 제가 일 타부터 사 타 용지 네 곳, 씨스페이스, 그 다음에 다오복권방, 그 다음 지금 아침 가전 중앙점, 해뜰날 네 군데를 다 정리해서 다 올려드렸습니다. 그거 보시면 됩니다. 거기 있는 번호들이 일반 방송, <clears throat> 저를 포함해서 유튜브 방송을 하신 분들이 그 번호와 상관없는 번호들이 이, 삼 수가 항상 당번호 나오고 있습니다. 제가 거짓말을 안 한, 하는지 안 하는지는 직접 체크해 보시면 압니다. 그 번호들이 항상 당번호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번호들 주의 깊게 유심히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자, 당부드리고 싶은 건 뭐냐? 자, 회원님들께서 제가 영순위 번호를 추려서 올려드립니다. 매달, 그죠? 매달 언제? 제가 이번 달 또 말쯤 되면은 아니면 다음 달 첫째 주 가로 바로 시작되면 제가 다음 달에 딱 영순위 번호 찾아서 올려드립니다.
그것만 올려드린 게 아니죠. 그 다음 달에 삼 호기에서 강한 번호들 쫙 올려드립니다. 그리고 그, 거기서 그 달에서 또 그 호기에서 빠진 번호도 올려드립니다. 그 번호들 절대 뭐 두고두고 그건 그 달 동안 기억하는 겁니다. 제가 회원님들 몇 분께서 되게 지금 몰빵을 하시는데 정말 잘하고 계시더라고요. 제가 놓친 번호까지 넣어서 어, 들고 가시는데 몰빵이 진짜 상위권이 안 나와서 그렇지 아주 기똥차게 잘하신 분이 계십니다. 몇 분. 제가 밑에다 자료를 정리해드리죠. 그 달에 강한 번호가 있고 그 달에 빠진 수가 있고 그 달에 한 번씩 나온 번호들이 있다고요. 근데 그 번호들이 지금 돌아가면서 나오죠. 마치 약속이란 듯이 돌아가면서 나옵니다. 자, 이번 주는 내가 얼굴 보여줄게. 자, 다음 주는 넌 보여줬으니까 다음 주는 내 차례야. 너는 나오면 안 돼. 알았지? 이번엔 내 차례다. 이러면서 번호가 나오죠. 그런데 그 빠진 수가 지금 사 수 중에 삼 수가 나왔는데 한 수가 버티고 있죠. 아시죠, 회원님들? 그런 번호들 제가 고정수를 백 퍼센트 육수를 잡아서 넣어, 넣어드리면 좋지만 제가 신이 아닌 이상 사람이기 때문에 미수도 나고 잘 볼 때도 있고 못 볼 때도 있습니다. 그래서 회원님들께서 번호를 조합하실 땐 어떻다? 자, 첫 번째 영순위 번호는 하나는 들어가야 되는 거죠. 그쵸? 조합을 할 때 육수를 넣는데 자, 영순위 번호 한 수 들어갑니다. 그 다음 뭡니까? 이월수가 잘 나오고 있죠. 이월수 한 수 들어갑니다. 벌써 두 수가 된 거죠. 그 다음에 어떻다? 자, 빠진 수랄지 강수 번호가 안 나오고 있답니다. 그 번호 한 수 들어가면 벌써 삼 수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조합을 하시라는 얘기입니다. 영순위 번호가 그냥 영순위가 되는 게 아닙니다. 그 번호들 회원님들 지금 보고 계시는데 안 하신 분들이 계셔요. 그 번호는 관심이 없어요. 단지 내가 본 번호만 그냥 가려고 합니다. 아닙니다. 영순위 번호는 돌아가면서 나옵니다. 단지 그 번호가 백 퍼센트 제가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니꼬르가 안 된다고 했습니다. 칠 수에서 지금 그 이 주 차이 두 수 나왔죠. 저번 주에 한 수 나왔습니다. 그래서 칠 수 중에 삼 수가 나오고 사 수가 남았는데 이번 주하고 다음 주에는 나오리라고 봅니다. 많이는 안 나올 겁니다. 한 수 정도. 그 중에서 제가 한 수를 갖다가 약한 수니까 그 번호 재개하고 삼 수 중에서도 좀 더 강한 수들이 있어서 말씀을 드렸죠. 그 다음에 이월수 미리 말씀드렸습니다. 야, 두 수에다가 나머지보다 자, 빠진 수랄지 아니면 강수 번호가 안 나오고 있죠. 아니면 이억에서 좋아하는 브이아이피 번호가 있습니다. 그 번호가 지금 안 나왔어요. 그러면 삼 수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. 이게 당첨 번호만 나오면은 이제 반자동에서만 잘 따라붙어주면 이제 대박이 나는 겁니다. 아셨죠? 이렇게 찾아가는 겁니다. 제일 그 키포인트는 뭐다? 저한테 물어보도 저는 영순위 번호에서 제 고정수를 말씀드립니다. 영수 번호를 빼고 다른 번호는 다 영순위 번호가 나오는데 영순위 번호에서 말씀을 드려야지 다른 번호에서 저는 말씀 안 드려요.
그래서 회원님들께서 번호를 잡으실 때는 뭐다? 영순위 번호 중에서 먼저 우선순위가 있는 번호를 잡아가는 겁니다. 전혀 끝수하고 궁수하고 관련되는 없는 번호를 잡아가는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. 그래서 제가 그 판단을 하라고 이수 반자표를 제가 번호를 해서 집계를 해서 좀 더 가능성 있는 번호 갖다 체크해서 올려드린 겁니다. 그래서 그것도 언제? 일요일날. 그래서 한 주가 편안하게 좀 즐겁게 보내시라고. 아셨죠? 내가 보는 번호가 마음에 드니까 그냥 무조건 들고 간 게 그 번호가 내가 들고 간 번호가 근데 이수 반자에서 약하게 뜨면 그 번호는 뭐예요? 오천 원 할 거 천 원만 하라는 얘기입니다. 항상 서열 우선순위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이것으로 마치고, 자, 오늘은 서울 복권방 사장님께서 휴가 관계로, 자, 이번 주, 다음 주도 모르겠지만, 자, 대타로 다우 복권방 일 차부터 사 타 용지 들어가겠습니다. 저 사람이 향기나는 로또체리 저 사람은 일 타부터 사 타 용지밖에 안 합니다. 그죠? 다른 사람들은 열 장도 올리고 이십 장도 올리고 하는데 저는 아니죠. 딱 일 타부터 네 장밖에 안 갑니다. 거기에 모든 게 다 압축, 함축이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그렇게 기똥차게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일 타부터 사 타 용지밖에 안 하는 겁니다. 그 안에서 찾기 어려워요. 그 네 장 안에서 찾기가 어렵습니다. 번호들은 기똥차게 나오는데 못 찾고 있어요. 지금 십이 주 동안 육 점 오 수가 나오고 있습니다. 네 장 안에서. 그래서 제가 올린 것은 저는 많이 안 올리려고 하죠. 제일 쉬운 방법, 제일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자, 사설이 너무 길었습니다. 바로 가겠습니다. 빨리 갑니다. 요점 되게 간단합니다. 저는 복잡하게끔 안 하려고 합니다. 그게 맞든 틀리든. 아셨죠? 자, 보겠습니다. 다우 복권방 일 타 용지입니다. 자, 특이한 거 좀 있나요? 자, 밑에 이 열 삼 연번 있죠? 삼 연번 있다. 삼 연번이 있고 삼 연번과 관련 없는 주변수를 보는 거죠. 주변수 보면 앞뒤로 보는 겁니다. 그죠? 십 번, 십일 번, 십. 자, 위에는 어떻게 돼요? D하고 E는 십 번, 십일, 십이, 삼 연번 되죠? 자, 거기에 관련 없는 번호가 하나 들어가 있죠. 자, 밑에 이자동 봅시다. 십일, 십이, 십삼, 삼 연번이죠. 이 중에서 한 수 나오면은, 자, 그리고 그것과 관련 없는 번호 본다? 당연히 봐야 되는 겁니다. 자, 이게 일 타 용지 요점이었습니다. 끝났습니다. 더 이상 볼 거 없습니다. 맞든 틀리든 일단 더 이상 볼 거 없습니다. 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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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으면 끝도 없습니다. 수만 무척 많아집니다. 자, 이 타 용지 갑니다.
자, 이타 용지 보겠습니다. 특별한 거 있나요? 자, 칠 끝들 다구리로 모여 있습니다. 다구리로 모였는데 저는 별로입니다. 자, 봅시다. 또 특이한 게 있나? 여긴 바로 눈에는 안 띄네요. 칠, 팔, 구가 밑으로 가 있고 십 번 있고 사 번, 오 번, 삼 번, 삼, 사, 오 저렇게 이렇게 연결이 안 되게끔 해놨습니다. 일부러, 일부러. 자, 여기 보입니다. 자, D하고 E, 오, 구, 육, 구, 삼십, 삼십일, 삼십이. 여기서 볼 번호는 하나밖에 없네요. 이쪽 구간 나온다면 이거 하나. 여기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게. 자, 이제 세 번째 갑니다. 어, 자, 여기도 좀 특이한 게 있나요? 음, 이십구, 삼십일, 삼십 번 빠져있고 안 보이고, 삼십사, 삼십오, 삼십육. 그죠? 삼십사, 삼십오, 삼십육, 삼십사, 삼십오, 삼십육. 자, 관련 없는 주변수 보고, 그쵸? 그거 사면 한번 보시고. 아셨죠? 땡입니다, 이게. 자, 다음, 자, 마지막 네 번째 용지 갑니다. 자, 갑니다. 삼십팔 번이 삼정법. 그리고 특이한 거 여기 있나요? 특이한 게 바로 안 보이네요. 음, 안 보이네. 바로 연결되는 게 매끄럽게. 여긴 바로 눈에 안 띕니다. 어, 이팔, 삼팔, 삼팔. 약간 좀 삐딱한 다이아몬드인데, 어, 여기는 바로 눈에 띄는 게 없습니다. 자, 오늘 일 타부터 사 타 용지는 서울 복권방 대타 용지입니다. 자, 서울 복권방도 저번 주에 나름대로 했는데, 자, 일 타, 이 타에서 괜찮게 나왔답니다. 뭐 일 타 용지에서 제가 번호로 갖다가 한 장 용지에서 제가 뭐 삼 수, 사 수, 오 수, 육 수 찾으란 거 아닙니다. 저 용지 일 타부터 사 타 용지 안에서 딱 눈에 띄면 한 수만 찾으려고 그래요. 그 번호가 제가 보는 패턴, 패턴, 모형, 회원님들에게 맨날 제가 그려드립니다. 저 몇 가지 안 그려드려요. 다 다섯 가지, 여섯 가지 되려나? 그거밖에 안 그려드려요. 많은 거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. 그 많은 패턴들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. 그거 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많이 찾으려고 하지 않습니다. 일 타부터 사 타 용지는부터 하나의 용지에 한두 수가 바로 딱 눈에 들어올 때가 있어요. 그거 보려고 하는 겁니다. 근데 여기는 지금 모양이 안 그려지네요. 하나 있다면 하나, 자, 찾았습니다. 얘기하다 보니까 바로 보이네요. 자, 삼십육, 삼십칠, 삼십팔 되셨죠? 자, 오늘 용지는 처음인 거죠? 다우 복권방 일 타부터 사 타 용지였습니다. 자, 그래서 나름대로 체킹하시고, 자, 제가, 어, 미스 하거나 뭐 놓친 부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제 눈에 들어온 어떤 요점만 딱 타겟 그쪽만 구간만 잡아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다른 것까지 설명드리려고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 혹시 제가 말씀 또 빠진 부분이 있으면 그 보시고 참고하셔서, 어, 나름대로 또 이번 주 성적, 어, 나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멤버십 그 꾸니 회원님들, 자, 더보기 클릭하셔서 닉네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 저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